거짓말이 아닙니다. 머리 빠진 모발, 모발 이식이요? 아니요, 그냥 밀지 뭐. 음. 구라가 자동이라는데 전 진실만을 얘기합니다. 또 왜 이래 이거. 누구렉이고. 어, 풀렸다. 오케이. 풀림. 형님들 결혼 언제 해야 돼요? 저는 생각이 없거든요. 근데 형님들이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요새는 늦게 하지 않나요? 도희 형도 서른네 세 하셨나? 어, 네 세 하셨구나. 서른네. 도희 형 기준으로 잡으면 난 아직 사 년 남았네. 음. 도희 형은 잘생긴 거라고요? 에이, 외모는 내가 낫지. 음. 개사기 기준은 이제 빨무 프로토스는 개사기입니다. 그냥 혼자 살아 혼자 편해. 도희 형님 빠른 거야? 아, 그래요? 더블 command. 자자, 오케이, 알았어. 이제 결혼 얘기 그만해. 음, 난 얘기한 적도 없는데 왜. 자, 일단 봅시다. 땡더블을 했다는 거는 잘생겼다 뜻이죠. 예, 팩이. 아, 할 생각 없으니까, 예, 이제 그만 얘기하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자, 링 아니죠? 오케이, 저글링 아니야. 근데 전적 좋지 않나? 오케이. 자, 믿어주세요. 고수입니다. 고수야, 고수. 믿어, 믿어. 형들. 저거 하나. 삼 게이트 삼 배러. 어, 우리 팀 빌드 다 나쁘지 않게 올라가고 있어요. 좋아, 좋아. 삼 배러. 상대 저태. 저거 테란. 빠밤, 빠바바밤, 빰. 형, 아홉 시 뭐지? 보는 김에 좀 봐주지. 내가 볼게요. 아, 간다 했잖아. 제가 본다 했습니다. 어씨, 오늘 삐딱하네, 팀원들. 제가 안 찍었어요.
까칠하네, 까칠해. 까칠하다. 저태태네. 까칠하고만. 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 커맨드. 배틀 가야지. 단단단단단단단단단. 삼 커맨. 자, 가도 되죠, 충분히. 그리고 아홉 시가 옆탱을 저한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마린메딕 오래 써봤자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바로 그냥 배틀 넘어가 버리면 이따가 테란 그냥 옆자리 그냥 두드러 팰 수가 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큰 그림입니다. 큰 그림. 어, zealot 다 꼬라박았네.
연구 완료.
큰 그림. 자, 마린 사업 해주고 나가주고. 그래도 좀 센터에서 좀 싸워주는 신용이라도 해야 덜 뭐라 하겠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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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그렇지. Nice nice. Good good. Nice shot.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다 먹었어요. 좋아요.
즉시 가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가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Command도 올라갔는데 센터 싸움도 이겼다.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자, 뭐 적으니까 이거 뭐 견제 위험도 없고. 탱크 dropship? 뭐 기껏 해야? 자, 탱크는 자, Starport Starport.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저 형 까칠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더하면 안 돼. 저 형 성격 더러워.
호출하신 분,
조심해야 돼.
부속 건물 완성.
<laughs> 또 뭐라 할지 몰라.
어디가 아프세요?
저는 조용히 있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조용히 나오네 그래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고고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벙커 있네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천천히 천천히 하죠. 봐봐, 또, 또, 또 이러잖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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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싸우는 거 아니겠지 또 팀원끼리. 뭔가 분위기 요상하다 요상해. 일단 한시가 좀 상당히 싸가지가 없고요. <laughs> 언제 폭발할지 몰라요 이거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자, 탱크 좀 가지고.
호출하신 분.
우와! 썩 많다, 썩 많다, 형 썩 많다. 들어갈 거야? 갈 거면 가, 그럼 같이. 저 뭐 말이 저 필요 없기 때문에 소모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이득 보고 있, 있나요? 있나? 막혀도 돼요? 막혀도? 막혀도 되고, 탱크와 벙커는 최소한의 방어는 좀 준비해둬야 돼요. 이렇게 방어는 막혀도 괜찮게.
완성. 완성.
쓰리 배틀 찍고 공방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구 벙커 더 최소한의 수비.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오 배틀 찍었고요. 굉장히 빠르죠. 빠른 배틀. 이제 스캔 달고 스캔 달고 아주 빠른, 빠른, 다, 빠른 배틀. 좋아, 좋아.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이제 turret, turret, turret. 그리고 스캔 부대 이동하고, 자, 가스 나머지 다 캐주고. 입구 이 정도면 두 칼라까지 막아요. 지금 타이밍에. 이제 그 다음은 배틀 뜨니까 뭐 괜찮겠지.
건물 완성.
오케이. 어, 어디에요? 어디 보고 싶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보고 싶어? 자, 일단 세 시. 오케이. 원레어 히드라. 다섯 시. 바이오닉. 자, 아홉 시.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수 땄다. 점수 땄다. 오케이. 스캔 저 형말 들어줬기 때문에 이제 호감으로 좀 바뀌었을 겁니다. 나 잘했어? 한시에? 아, 형 잠깐만. 그건 안 되는데? 잠깐만요. 나 지금 해외 갈 병력은 없는데. 잠깐만. 아, 기다려봐. 없어. 일단 이거라도 간다. 아, 내 옆탱이 씨. 장난하는데?
연구 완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많이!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건물 완성.
우리 옆탱 강에서 help가 빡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해 좀 해줘. 대신 이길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막을 수 있나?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일, 일업 완성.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배틀크루저 완료.
오케이!
명령 수행 중.
일단 여기 끝내야겠다. 아홉 시 끝났어! 형, 튀어!
부속 건물 완성.
후 날렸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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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차피 help 못 가, 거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꿍! 초패스트 배틀이다! 그것도 일, 일업? 절대 못 막아요, 이거. 절대 못 막아. 마린 다 녹아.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날렸어, 날렸어, 형 날렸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 끝! 형 튀어, 튀어, 튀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일꾼 한 부대 버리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다 잡아. 일꾼 다 잡고. 아홉 시, 아홉 시. 이 대 이야. 괜찮아, 이 대 이야, 이제. 됐어. 이제 배틀 날려서.
전송 수신 중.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추가 배틀이랑 같이 가자. 다섯 시로 꼭. 혹시 모르니까 팩토리 늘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귀엽지요? 아주 귀여워. 오, 날릴게. 열한 시 형이 help 해줘. 나는 help가 너무 멀어.
부속 건물 완성.
명령 수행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터렛으로 안 되지. 어림없지. 마린도 어림없지. 어림없지. 어림없어. 어디 그 항공모함한테 마린이 덤벼. 어림없어. 어? 어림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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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구 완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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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어디 종이가 야마토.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어 형. 두 명 끝났어.
업그레이드 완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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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저요? 나, 나 얘기하는 거야 형? 와 개세다 진짜 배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한시형 오지게 까인다.
업그레이드 완료.
형 저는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배틀 진짜 미쳤다. 와 안 뒤져. 와 씨 무적인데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적이야 무적. 와 다 쓸어버렸네 그냥. 배틀 가기 잘했는데? 다 쓸었는데 그냥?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자 이제 이쯤에서 일꾼 다 버리고 전부 배틀로 all battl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배틀은 뭐 없어진다 생각하고 다음 배틀 대기. 헤이 똑바로 안 할래. 아니 야 좋게 얘도 얘기해도 아 왜 그래. 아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야 그럼 help 가겠냐?
부속 건물 완성.
나 같아도 안 가겠다. 야 씨 가겠냐? 갈 것도 안 가겠다. 그렇게 얘기하면. 한시야 성격 좀 죽여라. 왜 이렇게 그 싸가지가 없어. 도와줄 것도 안 도와주겠다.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 우리 참외님, 아, 반갑습니다. 아, 제 거 보시고 초보 탈출하세요.
보고드립니다.
제 거 강의도 있거든요. 아, 배트 두 개 뭐야? 야, 여기서 놀고 있었네. 어, 씨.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어, 나. 자, 갑니다. 추가 다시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정비 완료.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자, 이것도 다 같이 보자. 고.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자, 이제 마무리 갑시다. 마무리.
가동 완료.
이제 이백 다시 찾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상대 이거 얼마나 무서울까? 간다.
전송 수신 중.
배틀 골리앗. 달려! 삼삼업인가? 자, 이제 가면 삼삼업 돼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배틀 삼삼업 골리앗. 열한 시에 수비만 하면 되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오케이.
모든 승무원
자, 골리앗이 터렛 깨고 배틀이 전진. 크, 위풍당당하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디파일러다. 잠깐만. 씨. 아, 디파일러는 얘기가 좀 다른데?
전송 수신 중.
아, 잠깐만. 디파는 좀 얘기가 다르다. 아, 저 plague인데 저거?
시작. 전송
저 plague야. 야, 디파 점사 해야 돼. 딱 빨리 와봐.
업그레이드
디파 점사, 디파 점사, 디파 점사, 디파 점사. 아씨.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사. 자, swarm 안, 안으로 들어가.
명령 수행 중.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탱크도 안 죽어요. 골리앗도 안 죽고. Dark Swarm 안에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자, 게이드. 여기서 시즈 모드를 해. 그래서 디파 점사만 해. 시즈 모드 디파 점사? 게이드?
항로 설정 완료.
<laughs> 게이드야, 디파 어딨어? 디파 점사! 디파 점사!
모든 승무원 보고
디파 점사! 오케이! 디파 점사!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laughs> 디파 점사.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야, 미쳤죠? 디파 없죠? 갑니다! 야마토! 빵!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빵! 뚜까랜덤입니다. 자, 극찬 나왔죠?
전송 수신 중.
<laughs>
항로 설정 완료.
반갑습니다. 유튜버 뚜까랜덤입니다. 이거 뭐야? 이게 파리떼 뭐야? 이거 파리떼. 일로와.
보고드립니다.
아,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신입 유튜버입니다.
전송 수신
개새끼야. <laughs> 가네.
아, 진짜예요? 일로 와, 이 종이 비행기. 내 스캔이 몇 방인 줄 알아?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아, 스캔 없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스캔 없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스캔 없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스캔 없다고. 아.
전송 수신 중. 명령 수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응 있어?
설정 완료.
응 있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낙담 귀엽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야마토! 휴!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야, 배틀로 재미 많이 봤네요. 이게 뭐해, 자꾸, 자꾸 이 종이 자꾸 건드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야, 세겨, 나가자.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나가, 빨리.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형, 가자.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야, 배틀 가기 잘했는데?
전송 수신 중.
아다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진짜지, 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나 어땠어?
느긋하게 갑시다.
<clears throat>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형 지기네. 아, 구독 가자.
느긋하게 갑시다.
보기 별로네. 브신이랑 인성 비교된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노겸손. 칭찬 감사합니다. 비제이가 매력이 있다라는 거죠. 예, 개성이 다 있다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전송 수신 중.
비제이끼리는 달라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칭찬이죠. 예, 감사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여기 초바 아니야. 봐봐, 초바 아니잖아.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어디 갔어? 나갔네?
전송 수신 중.
어, 형 고생했어. 지지.